네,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를 저희가 시간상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반석 전문위원님 연결돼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금요일장인데요. 이번 주 계속해서 이 천스닥 종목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K 의료기기와 건기식, 그리고 뭐 스마트폰, 폴더블 관련주들 저희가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리뷰해드리면 좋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번 주 리포트 리뷰입니다. K 의료기기, 건기식, 스마트폰이라는 이 세 가지 섹터를 저희가 다뤄봤죠. 그 중에서도 K 의료기기는 레이, 건강기능식품에서는 콜마비앤에이치, 그리고 스마트폰, 폴더블폰 관련주는 파트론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자세한 리뷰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주는 천스닥 시대를 맞이해서 코스닥 스몰캡 리포트를 조금 집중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K 의료기기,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스마트폰까지 조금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키움증권 리포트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많은 리포트들을 분석을 했고 살펴보았고, 그 중에서 K 의료기기에서는 레이, 건강기능식품에서는 콜마비앤에이치, 스마트폰, 여전히 폴더블 폰과 OLED 섹터 많이 살펴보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가 매력도가 있었던 파트론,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살펴봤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발간한 7월 8일 리포트에서는 결국엔 홀로 빛날 수 있는 기업을 찾아보자, 코스닥 강세가 돋보였던 6월, 이러한 이야기들로 조금 집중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코스닥 시장 여전히 좋은 상승률을 보였죠. 6월 한 달간 5% 가까운 상승을 보였고요. 거래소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과의 격차도 상승률 차이도 많이 갭을 좁혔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20년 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시총 1조 이상의 기업도 2018년도 말 29개에서 66개까지 좀 올라왔습니다. 그렇듯이 코스닥 시장이 이제는 대한민국 대표 산업들 중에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OLED, 스마트폰 여러 가지 시장이 많이 성장했다라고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살펴본다면 코스닥 시장에서는 양 시장의 누적 수익률 차이 줄여오면서 시총 상위 종목들 위주로 좀 살펴본다면 결국엔 많이 바이오 종목들 위주였으나 이제는 바이오 종목 이외에 말씀드렸던 반도체, 디스플레이, 부품주, 그리고 게임, 인터넷 관련된 업체들이 굉장히 상위로 많이 올라왔다라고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표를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 좀 살펴보신다면 코스닥 시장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숫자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기업들, 그리고 미래 먹거리를 얼마만큼 내실 있게 준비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신다면 코스닥 업종에서도 굉장히 유망한 기업들이 많다라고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top pick으로 꼽았던 것이 건강기능식품, 스마트폰, 그리고 K 의료기기 말씀을 연이어서 강조 또 강조 드려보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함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20대, 2030 시대, 2030 계층에서도 여전히 많이 섭취를 하고 있다. 20대 섭취율이 18년도는 30% 미만이었는데 19년도 47%, 20년도 54%를 넘어가면서 결국엔 코로나19 수혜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여전히 나 자신을 위한 섭취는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드렸고요. 건강기능식품 OEM 또는 ODM 업체들 잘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K 의료기기를 좀 볼 텐데요. 여전히 씨젠이나 SD바이오센서 등 진단키트 관련된 쪽으로의 수출액은 어마어마하게 성과를 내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라 치과나 미용기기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앞으로 의료기기 시장도 여전히 전망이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왔었죠. 그러면서 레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에는 치과용 디지털 영상 진단, 그리고 치료 솔루션, 3D 스캔, 3D printing 관련된 치료 패키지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수출을 주력으로 하는 디지털 dentistry 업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 기업당 적어도 리포트를 3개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뭐 7월 8일 유진투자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 7월 9일 키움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 그리고 6월 18일 한화투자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를 살펴보면서 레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매출 비중이 치료 솔루션이 64%, 진단 시스템이 36%, 그리고 수출 규모를 본다면 아시아 권역이 66%, 미주 20%, 유럽 9%, 내수 시장에서의 매출은 5% 정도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엔 수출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코로나19가 어느 정도 완화 조짐이 보인다면 수출 판로가 더욱 확대될 뿐만 아니라 매출과 이익으로까지 연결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죠. 레이가 집중하고 있는 부분들은 결국엔 중국입니다. 1분기 실적을 좀 본다면 영업이익은 좀 50% 정도 감소한 3억 원, 그리고 매출액은 21% 증가한 149억 원인데요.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인도나 유럽향 매출이 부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아시아 권역, 중국 및 대만향 매출이 서서히 정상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연 수요에 따른 성장이 매출을 좀 견인했다라고 읽혀지고 있고요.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212억 원의 매출을 달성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26억 원으로 좀 흑자 전환할 수 있겠다라는 모습이고요. 올해 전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본다면 매출액은 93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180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70%, 영업이익은 무려 290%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수출에 대한 정상화 과정, 그리고 ODM 공급 계약 및 제품 라인업이 확대된다라고 하는 모습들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구강 스캐너, 그리고 투명 교정 사업, 그리고 중국에서의 합작 법인 설립, 이러한 부분들이 모멘텀으로 앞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구강 스캐너도 4분기 출시 예정이고 이미 유럽에서 또는 해외에서는 인증을 통한 수출 판로 확보를 위해서 이미 인증 과정 절차가 진행 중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드렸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투명 교정 사업에서도 4분기부터 매출이 인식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계획들은 굉장히 레이가 탄탄하게 잡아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계획들이 가시화되고 구체화되고 하나하나 이루어져 나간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우상향 흐름들을 어느 정도 앞으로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모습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관심 있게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셨다가 이 추세선, 이렇게 좀 본다면 추세선과 갭이 일부 떨어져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이 갭을 메꿀 때 매수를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미 보유하신 분들, 안전한 가격에서 보유하신 분들은 일부 내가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버텨보아도 될 만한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레이에 대해서는 이 정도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나서 콜마비앤에이치 건강기능식품 업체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콜마비앤에이치는 결국엔 건강기능식품 쪽으로 OEM, ODM 전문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센트룸에 대한 이야기 드렸고요. 그리고 애터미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마트24의 물류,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관련해서 세 가지의 큰 브랜드 힘을 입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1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뭐 코로나19 여파도 있겠지만 견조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1,738억 원, 영업이익은 284억 원, 세부 매출로 건강기능식품 매출이 1,034억 원, 화장품은 468억 원. 이 중에서 대부분이 수출 쪽에서 뚜렷한 성장성이 보이고 있다. 수출이 건강기능식품이 180% 이상 성장, 그리고 화장품 쪽에서는 170% 이상 성장.
코로나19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수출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해외 판로, 그리고 해외 쪽으로의 진출, 그리고 물류에 대한 안정화가 이루어진다면 결국엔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가 가능한 수출 실력이 아닐까, 실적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콜마 B&H가 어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한국 콜마에서 건강차 관련된 브랜드를 조금 인수를 하겠다라는 이슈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그 인수의 주체를 콜마 B&H가 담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는데요. 이러한 이슈들이 하나하나 반영이 된다면 오히려 콜마 B&H의 외형 확대와 매출 확대, 영업이익 증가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이러한 뉴스까지도 좀 follow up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부진한 내수를 커버하는 수출이라는 이야기까지도 조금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요. 2021년도 전체적인 매출을 보았을 때 결국엔 앞으로 매출액은 7,600억 원 이상, 영업이익은 1,200억 원 이상으로 매해 증가할 수 있는 모습들 가능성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올해 신규 진출하는 국가들이 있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영국, 독일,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까지도 신규 진출하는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빼드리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콜마비앤에이치의 공장 가동률 같은 경우에는 식품 분야는 세종공장과 음성공장이 각각 130%, 134% 이상의 공장 가동률을 보이고 있고요. 화장품 쪽으로는 세종공장이 129% 공장 가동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려본다면 여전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돌아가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기업으로는 파트론을 살펴보겠는데요. 7월 19일 신한금융투자에서 발간된 리포트, 5월 3일 대신증권, 6월 30일 KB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 세 가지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방송을 보시고 매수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그러한 염려에 결국엔 그래도 사셔도 큰 손해는 보지 않으실 만한 종목들로 조금 뽑아보려고 분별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주만 본다 하더라도 세 종목 그리고 스몰캡 리포트까지 거의 15개의 리포트를 보고서 그중에서 추리고 추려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파트론 같은 경우에는 전방산업 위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흑자를 보고 있는 기업이고 그 중에서도 스마트폰 부품 사업 관련된 섹터는 2분기 바닥을 찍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신규 전장 사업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5G 먹거리 지속적으로 준비했고 이제 가시화 단계에 다다르고 있다라는 말씀들을 좀 드렸습니다.
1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흑자입니다. 여전히 매출액은 3,300억 원, 영업이익은 157억 원, 당기순이익은 184억 원을 달성을 하면서 추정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관련된 부품 산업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실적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은 조금 긍정적으로 볼 만한 필요가 있고 2분기부터 회복세가 조금 나옵니다. 매출액은 3,057억 원, 영업이익은 129억 원으로 흑자 전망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 생산 거점인 인도와 베트남의 생산 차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익은 나고 있지만 호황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인 기업들, 저평가 구간이면 관심 가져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올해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실적을 본다면 매출액은 1조 3,500억 원, 영업이익은 660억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전한 구간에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파트론의 포인트, 성장 요인을 본다라고 한다면 결국엔 지난해 말부터 플래그십 모델 전면, 후면, 카메라 모듈 공급사로 재진입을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급형 스마트폰 라인에서도 핵심 벤더로 활약을 하고 있고, 전장부품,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율주행, 전기차 여전히 유망한 섹터인데요. 그중에서도 전장부품 쪽으로 카메라, LED, 센서, 모듈 관련된 쪽이죠. 그리고 웨어러블 ODM, 그리고 5G 라우터 또는 RF 모듈 관련된 사업 확대 중이고 가시화가 전망되고 있다. 그 근거로서 20년도 이 전장부품 웨어러블 5G 관련된 매출이 1,200억 원에서 올해 2천억 원까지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포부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적정 주가에 대한 흐름들을 끝으로 살펴볼 텐데요. 과거 스마트폰 시황이 좋지 않을 때 PER 14.7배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 주가를 본다면 약 10.7배 정도의 PER을 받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까지 리포트들을 좀 본다라고 한다면 상승 여력 최소 적어도 30%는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우상향을 기대하면서 조금 장기적 관점으로 바라보시기에는 손색이 없는 기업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세 가지 업종 내 기업을 살펴보았는데요. 모든 기업들을 방송만 보시고 사겠다라는 대응보다는 이러한 내용들을 다시 보기 또는 리포트를 스스로 좀 보시고 고개가 끄덕여진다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안전한 가격에서 매수하는 연습을 하기에 걸맞는 종목들이 아닐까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내실 있는 종목들 찾도록 저도 부단히 노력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